안녕하세요. 캐나다 밴쿠버에서 맥주 만드는 공부를 하고 있는 술가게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최고의 맥주 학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고의 맥주 학교들은 대부분 맥주 양조장이 많은 곳에 있습니다. 전문 brewer가 되기를 꿈꿔본 적이 있다면 어디가 유명한 교육기관인지, 어느 지역이 맥주로 정말 유명한 곳인지 확인해보고 싶으셨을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학교들을 모아봤습니다. 먼저 맥주로 유명한 독일입니다. 독일 중에서도 바이에른 지방이 맥주로 유명합니다. 소개할 이곳은 독일 뮌헨 공과대학입니다. 이곳이 바로 뮌헨에 위치해 있고 이곳에 많은 양조장들이 있습니다. 이 명문 교육기관은 전통적인 독일 양조 기술과 현대 과학적 접근 방식을 결합한 곳입니다. 이 대학은 영어로 진행되는 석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독일어를 모르는 유학생들에게도 좋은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요즘 맥, 어, 맥주 대세라고 할 수 있는 고장 벨기에입니다. 특히 루뱅 대학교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 중 하나이고 정말 많은 석학들을 배출한 대학이죠. 이 대학의, 이 유명한 대학의 생명공학 석사 프로그램 내에 양조 및 몰팅 과학을 전문으로 다루는 어, 곳이 있습니다. 이 대학은 양조 산업에 대한 연구와 교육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다음으로 미국으로 넘어갑니다. 독일도 벨기에도 모두 맥주로 유명하지만 현재, 현대 맥주의 완성은 아무래도 미국이죠. 미국에서도 오레곤이고 오레곤주에서도 포틀랜드가 가장 유명한 지역입니다. 이 포틀랜드 근처에 이 오레곤주에 어, 오레곤 주립대학이 있고 여기에 양조과학 분야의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음, 과가 있습니다. 학부 및 대학원 프로그램과 다양한 전문화 옵션을 통해서 오리건 주립대학에서 양조 경력을 시작한다면 정말 좋은 환경과 배경을 가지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어, 유씨 데이비스가 캘리포니아에 있는데요. 이 유씨 데이비스는 제가 공부하면서 논문을 찾거나 뭔가 검색을 하면 가장 많고 가장 양질의 논문 및 어떤 자료들을 제공하는 곳이 유씨 데이비스라서 저는 어떤 면에서는 유씨 데이비스가 어, 제 가장 좋은 학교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야, 이 유씨 데이비스에는 양조 및 와인 제조 교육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고요. 양조과학 학부 및 대학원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다양한 양조 기술에 대한 포괄적인 교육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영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영국에 유명한 기네스가 있는 것처럼 이 포, 포터, 포러라고 <laughs> 발음이 구려서 죄송합니다. 포러의 맥주에 관한 정말 훌륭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영국이죠. 이 영국, 특히 스코틀랜드의 주도라고 할 수 있는 에딘버러에 위치한 해리엇 와트 대학교가 있습니다. 이 대학은 학부 및 대학원 수준에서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양조 및 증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Brewery에 가보면 양조와 어, 그 맥주 양조와 증류를 같이 하는 곳이 많습니다. 양조 역사 깊은 나라인 스코틀랜드에 특히 그 스코틀랜드의 스카치 위스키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맥주하고 증류를 같이 공부한다면 헤리엇 와트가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또 영국의 노팅엄 대학교가 있죠. 이 선도적인 기관은 바이오 공정기술 및 양조과학 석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요. 양조에 대한 열정과 최첨단 과학 지식을 결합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첨단 과학 지식이라고 하면 이스트를 디엔에이를 잘라가지고 어, 라거 이스트와 에일 이스트를 섞는 하이브리드를 개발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캐나다에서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곳에서 이런 앞서 말씀드린 대학에서도 다 진행하고 특히 어, 이 노팅엄 대학교가 이런 것들을 유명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여섯 개 대학을 살펴봤습니다. 전 세계 최고의 양조학교 중 일부에 불과할 뿐이겠죠. 각 교육기관마다 고유한 프로그램과 경험을 제공하기 때문에 시간 내서 한번 홈페이지에 가서 찾아보시고 자신의 목표와 관심사에 적합한 기관인지 어, 살펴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케이피유의 그 밴쿠버에서 어, 유명한 캐나다에서는 세 개밖에 없는 맥주 전문 기관 중에 어, 다니고 있긴 하지만 사실 이런 여섯 개 대학에 비한다면 모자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 저런 좋은 프로그램에서 공부할 수 있기를 바라는 여러분에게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